요즘 비대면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유난히도 많이 쓰여지고 있는 신조어 중에 하나가 인플루언서라는 단어입니다. 영향력이라는 영어 단어에 사람을 뜻하는 접미사 ER을 붙이면서 인플루언서라는 단어가 만들어졌는데요. 영향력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영향력이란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영향력을 받는 사람에게 어떤 형체의 변화를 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국어사전에는 어떤 사물의 효과나 작용이 다른 것에 미치는 힘 또는 그 크기나 정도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영향력이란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회학자의 말에 의하면 아주 내성적인 사람이라도 평생 동안 평균적으로 10,000명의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친다고 합니다. 하물며 리더이며 리더가 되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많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모든 사람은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어떠한 형태일지라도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그것이 좋은 영향력이든 아니면 악한 영향력이든 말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그곳에서 우리는 영향력을 끼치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우리의 삶을 보고 다른 사람들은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히틀러가 평소에 싫어한 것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유태인이요, 다른 하나는 여자였습니다. 그로 인하여 인류 역사상 유례 없이 600만의 유태인을 살해했으며 여자를 거느리긴 했지만 사랑을 주거나 결혼한 일이 없이 평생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히틀러가 그렇게 된 이유는 부모님의 관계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의 아버지는 행상인이어서 물건을 해다가 밖에 나가서 팔고 들어오는데 한 달도 걸리고 때론 두 달도 걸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의 어머니는 고독에 견디다 못해 이웃에 사는 돈 많고 세력 있는 유태인과 불륜의 관계를 맺고 말았습니다. 어린 히틀러는 이 사실을 알고 어머니에게 그러지 말기를 눈물로 호소했으나 어머니는 끝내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히틀러는 여자와 유태인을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범죄가 히틀러의 마음에 살기를 품게 했고 그 결과 인류는 히틀러 한 사람 때문에 엄청난 비극을 당해야 했습니다. 한 사람의 잘못된 행동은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얼굴 없는 천사에 관하여 알고 계신지요? 전주 노송동 주민센터 부근에 얼굴 없는 천사가 작년 12월에도 어김없이 다녀갔습니다. 이 얼굴 없는 천사는 2000년 이후 22년 동안 한 해도 빼놓지 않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고 성금을 몰래 놓고 갔습니다. 종이상자 안에는 5만원권 지폐 다발과 돼지저금통에 든 동전 등 그해 열심히 모은 듯 보이는 돈이 수천만 원에서 1억 가까이 되는 성금입니다. 성금과 함께 소년 소녀 가장 여러분 힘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불우한 이웃을 도와주시고 따뜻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적힌 메모가 들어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 전주시와 노송동 주민들이 이 아름다운 천사의 뜻을 기리고자 얼굴 없는 천사비를 세웠습니다. 기념비에는 얼굴 없는 천사여, 당신은 어둠 속의 촛불처럼 세상을 밝고 아름답게 만드는 참사람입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노송동에는 천사마을과 천사거리가 생겼고 매년 천사를 연상하는 10월 4일을 천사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이 얼굴 없는 천사의 선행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하고 전국적으로 얼굴 없는 천사들이 해마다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한 사람의 선행이 많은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큰 울림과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이런 사례들이 많이 나옵니다. 한 사람의 영향력이 여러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창세기 39장 이하를 보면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게 됩니다. 애매하게 감옥에 간 후에는 요셉 때문에 간수장과 죄수들이 복을 받습니다. 나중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후에는 그의 선정으로 말미암아 애굽 사람은 물론이고 주변 나라 백성들까지 복을 받게 됩니다. 특히 이스라엘은 흉년을 거뜬히 극복할 뿐만 아니라 애굽 이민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는 계기가 됩니다. 요나서를 보면 요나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구원받기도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나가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합니다. 배 밑창에 들어가 잠을 자고 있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광풍이 불어와 배가 난파될 지경에 된 것입니다. 사태를 파악한 요나는 자신의 불순종 때문을 고백하면서 선원들에게 자신을 바다에 던지라고 말합니다. 하는 수 없이 그를 바다에 던지자 바람이 잦아들고 바다가 금세 잔잔해집니다. 하나님이 준비해둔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만에 나온 요나는 이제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왕을 위시해서 온 백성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그 모습을 본 하나님께서 니느웨 심판을 철회하십니다. 요나 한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놀라울 정도입니다. 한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예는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인류의 시조인 아담 한 사람이 범죄함으로 모든 후손들이 원죄를 안고 태어납니다. 반대로 예수님 한 분이 대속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의인이 되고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게 됐습니다. 로마서 5장 19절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입니까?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선한 영향을 주며 가족과 친척에게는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친구나 회사 동료나 이웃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성도답게 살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 불신자들로부터 저분은 진짜 신자야 라는 소리를 듣도록 하십시오. 그런 소리를 들으려면 돈이 많고 지위가 높아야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대통령이 되었다고 사람들이 다 존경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살면 다 존경합니다. 부자지만 존경은커녕 수준너라고 손가락질을 받으면 얼마나 큰 불행입니까? 승진했지만 회사 동료들이 자기만 아는 사람이라고 따돌리면 그것은 불행한 일로서 회사 안에서의 지위는 높아졌지만 하나님 안에서의 지위는 낮아진 것입니다. 성공을 해도 하나님과 사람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 부러움은 사도 존경은 받지 못합니다. 반면에 예수님처럼 남을 사랑하고 남에게 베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남을 감동시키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행동이고 그때 하나님은 더욱 큰 축복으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빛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삶에서 드러나게 되는 거룩한 빛을 세상 사람들에게 비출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라고 했는데 이것은 외식적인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도래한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부합된 삶과 행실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이 삶을 하나님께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그 영적인 밸런스가 깨어지면 바리새인들처럼 우리 삶의 혼탁함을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어디에서도 그 누구 앞에서도 우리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세상의 빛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통해 드러나야 할 빛을 스스로 차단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상의 삶에서 그리스도를 통해 진리의 등대가 되어야 합니다. 빛이 존재하는 이유는 밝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무엇을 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향한 영향력은 행동하는 한 사람을 통해 전해집니다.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입니다. 우리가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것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작은 실천과 행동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친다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조금만 더 남을 배려하고 내가 손해보며 살려고 애쓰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다 보면 그것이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을 통해 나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게 되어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붙들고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능력 있게 감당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